뭐가 좋던가요, 이게?
마늘이 빠지지 않고 싹 그대로 났어.
아,
예, 사람들이 놀랬는데 기계를 심는 거.
사람보다 더 정확하다는 얘기가.
아, 정확해요. 사람 오면 빼먹어.
그러니까 농민들이 원하는 대로 기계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아마 이거 우리가 사용한 다음에는 이게 히트를 칠 거라고 봐요.
네. 아,
작년에 우리 심었는데 참 잘 났어. 교회 2,000평 심었어.
이게 좋아요?
아, 좋아요. 이거 뭐 이거 심으면 쫙 가가지고 한 번이 싹 한 번이나 하는 거예요.
어.
예.
약어서
손댈 게 없어. 이 기계로 작년에 심었어요. 좋더라고요.
뭐가 좋던가요, 이게?
마늘이 빠지지 않고 싹 그대로 났어. 지금.
아,
예, 사람들이 놀랬는데 기계를 심는 거.
사람보다 더 정확하다는 얘기가.
아, 정확해요. 사람 오면 빼먹어.
깜빡다 먹어.
예, 이거는 정확해요, 아주.
나도 마늘 심다가 나중에 나한테 보면 며칠 빼먹었더라고.
예, 잘 나와요, 마늘이.
결주가 별로 없나요?
예, 없어요, 결주.
어,
참 좋더라고요. 작년에 우리 2,000평 심었어요, 이거로.
이 홍성에서 이 파종기가 유명한가 봐요.
예. 홍성 기술센터에서 보급해줘가지고 홍성에서는 참 잘해주죠.
네.
손으로 심으면 인건비가 되질 않아.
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외국 애들도 15만 원이에요.
15만 원.
외국 애들도.
예.
예.
저는 그거 저 2000평 그거 금방 심었지 뭐.
금방 심었어.
어. 잘 났잖아요, 그거.
달라. 사람이 안 돼, 글쎄.
<laughs> 1타 4피. 여지까지 내가 파종기를 4개를 다 썼잖아요. 지금 8년 전부터 썼는데 이걸 만들어 달라고 그러는 거야. 두둑 좀 만들어 달라는데 아무도 안 만들어줘도 이 두둑을 만들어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번 일할 필요가 없잖아. 노탄에 맞춰놓으면 예, 그냥 쭉쭉 심기만 하면 돼요.
두둑을 정정을
얼마나 편해. 이 기아가 물려서 센치를 조정하는 거야. 8cm부터 16cm까지.
그러니까 약간 질어도 그전 거는 원통으로 흙이 밀려서 흙이 밀리잖아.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다 굴러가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정확하게 딱 파종되는 거예요. 멈추면 멈추고. 조간을 10cm, 8cm 심을 수 있고 10cm 심을 수 있고 15cm, 16cm까지 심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들어가면서 기아가 맞물려서 하는 거예요. 내가 심을 수 있는, 그리고 또 깊이 조정도 다 되고. 올해 같은 겨울 때 지금 강추 오잖아요. 깊이 심으면 보통 C에서 5에서 7cm를 심으라는 거예요. 그러면 깊게 심으면 그만큼 동해 방지가 되고 마늘 생기기 좋죠. 300평에 보통 이제 한 70kg 들어가자. 70kg. 그죠? 70kg잖아. 그럼 여기 뒤에 실리는 거랑 이제 한 40kg 들어가잖아. 40kg. 그럼 한 번 나가면 200kg, 200평은 심나. 근데 뒤에 있으니까 한 400평은 싣겠지.
싣고도 가나?
저 뒤로 싣고 가면 되지. 그럼 위에 놓고 그러면 400평 싣는다면은 400평 한참 돌아다니는 거지.
떨어지면 사람 하나 타자 하잖아.
사람 옆에서 하나 타서 보고 하나는 지나가면서 이 저 뭐야 약 잘 뿌려지는지 그 종자 잘 떨어진 또 흙, 그리고 비를 옆을거리면 안 되니까 흙 좀 한 삽 좀 놓아야지. 그래야 칼집이 흔들리지 않지. 70마력, 80마력, 90마력도 다 되죠.
100마력도
100마력도 되죠.
노타리를 곱게 취하는 건가요?
아니야.
아니요, 이 앞에서 또 노타리가
이거 또 쳐주니까 노타리를 어느 정도 쳐줘야지.
일정 부분만.
네.
아, 내 거 기계 같은 건 못 끌고 가거나.
그래도 아니
몇 마리 근데?
그걸로 안 돼요.
그 몇 마리 근데?
45마리.
45마리 힘들어.
잔뜩 있어. 바꿔 갖고 와.
그건 어쩔 수 없죠.
그러니까 여기서 딱 놓고 한 사람이 좀 기계 잘 타신 분이 쫙쫙 심어. 이것도 연습을 해야지. 그냥 심으면 안 되고.
아, 우린 있어요. 딱 들어가면은
들어가서 여기서 얘가 올리는 거야. 컵을 올려서 바로 떨어뜨리는 거예요. 떨어뜨리죠. 떨어뜨리면
끌고 올르면 떨어뜨릴 수가 있더라고, 얘가.
아, 그거는 컵이 안 맞아서 그런 거야. 컵을 그냥 2번, 3번 할 때는 3번 컵을 쓰고, 만약 단구 있잖아요. 작은 거는 5번 컵을 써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두 개씩 안 들어가요. 이게 컵이 가장 좋은 게 종자 2번, 3번, 3번, 4번, 4번, 5번까지 다 원터치로 뺐다가 끼울 수 있어요. 그리고 종자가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데로 떨어질 게 없어요.
분리가 되는 거예요?
이게 또 원터치로 되는 거예요. 빠지는 거예요. 그 전 거는 나사를 풀어야 되니까 시간이 한 4시간 걸리는데 이거는 원터치로 다 빼고 하니까 금방 여기서 올라가서 가는 동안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걸 짧게 만든 거예요. 안 떨어지게. 바로 올라가서 바로 떨어지니까. 결주일이 없다. 종자만 안 썩으면 돼. 종자만 안 썩. 그리고 바로 떨어져서 깊이 조절되고 두둑 만들고, 이건 또 안개분말 시간이나 물방울이라 탁 적셔주고 풀 안 나고 일석사조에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. 두둑이 뭉그러지잖아 일반. 근데 이거는 이렇게 딱 압을 줘가지고 이게 로타리가 흙을 부시는 로타리가 아니라 흙을 밀어서 두둑을 만드는 로타리이기 때문에 두둑이 안 무너지는 거예요.
그리고 아까 어제 얘기했듯이 이게
그리고 이게 분무기가 전기식이 아니라 유압식이라서 이건 안개 분무는 날아가고 안 돼. 근데 이거는 물방울로 샤워기에 쫙 적셔주니까 코팅을 딱 해서 풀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냥 노타리만 쳐놓으면 하루에 그냥 가면 돼 그냥.
한 번에 네 가지 파종, 비닐, 피복, 그리고 저 두둑도 만들고 저 스톰프까지 잘 뿌려줘. 그래서 그거를 여기 잘 만들어 주신 바람에 해가지고 저 작년에 9,000평 심었는데 결초 하나도 없이 잘 됐어요. 저희도 올해 한 지금 홍성도 한 10대 정도 지금 구매를 해야 돼요.
이거를 심은 거 지금 볼 수도 있겠네요.
예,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부족부자 씌워놨는데 보시면 됩니다. 작년 15cm 했기 때문에 전 크게 키워야 돼서 16cm를 심었어요. 넓게 했어요. 물어. 근데 작년에 할 때 23,000평 심었는데 한 두 명씩 데리고 다니면서 열흘 만에 심었으니까 인건비를 반 이상 줄여야 될 거 아니에요.
이거 반이 넘게
앞으로는 인건비 안 줄이면은 농사 안 지나 많아요.
70% 줄여요. 70%. 예, 맞아요.
인건비를 우선 이 기계화가 이 정도만 되면은 그리고 일정 부분 인건비가 안 줄여.
예.
우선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인건비니까 이 부분만 일정 부분 커버를 해준다면은 밭작물도 가능하다고 봐. 그러니까 농민들이 원하는 대로 기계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아마 이거 우리가 사용한 다음에는 이게 히트를 칠 거라고 봐요.
네. 아.
Here we go.